오! 직감? 오, 이거 세죠? 이거 세죠? 이거 커요, 커요, 커요! 이야! 이야, 데미지! 리셋? 실수인가요? 뭐인가요? 와우, 역카드! 아, 거장! 퀴즈, 퀴즈, 퀴즈! 오, 좋았어요, 좋았어요, 좋았어요. 와, 생중! 야, 자리박! 야, 꼬였어요, 꼬였어. 아, 좆됐다, 좆됐다, 좆됐다. 일단 도망가지고, 아! 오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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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뭐야? 어떻게 한 거야? <laughs> 와, 씨발. 오. 아, 이거, 오, 턴 가져왔어요? 이러면 몰라요? 와, 역카드! 보내주고! 오케이! 많이 때리고, 야! 어, 뒷불! 야, 마무리! 오. 아, 멀리서 오다마다라 브링어 한 건데, 야, 이러면은, 콤보! <laughs> 씨발. 아, 하지만 버스트는 일단 뺐는데, 아, 약간 delay 로망 커잡. 아, 이거 조질 뻔했죠? 6피! 아, 이게 한번 턴 주고 나면 이렇게! 일단, 나와야 되는데, 안 그러면은, 텐션이 또 타서 또 사기치거든요? 야, 잘 잡았어요. 잘 잡았어요. 하지만 텐션 있는 상황? 무슨 개지를 할지 모르고, 와! 잘 막았어요! 마무리 되나요? 이거 골딕이라서, 와, 이거! 오, DK로 끊어주면서 backstep. 2등! 아, 중단 막아버렸어요! 오, 여기서. 야, 중단, 중단! <laughs> 오! 오! 데미지. 커다 피해주면서 자리 바꾸고! 이거는 깨겠죠? 오! JD 상당히 길어요. 이건 마무리 되죠? 이야, 그냥 안전하게 시스템. 오! 잘 점프했죠? 야, 구석 보내주고! 자, 마무리하겠다. 야, 와우! 살짝 황로망을 의식한 가드도 좀 해주면서, 아, 하지만 이게 DK가 안 됐죠? 오, OP로 끊어주고, 이거 마무리되죠? 이야. 아! <laughs> 에라 모르겠다 해봤는데, 오, 잘 잡았죠? 잘 잡았어요. 잘 잡았어요. 여기서, 야, 역으로 가는 척 하면서 역 아니었죠? 오! 자, 이 텐션은 일부러 들고 간 걸까요? 와, insert! 자, 여기서 끝내겠죠? 예. 아, 이렇게 턴 넘어가면, 오! 이거 커요, 커요, 커요. 압박! 압박! 와, 이거 갔어요, 이거 갔어요! 갔어요, 갔어요! <laughs> 공중을. 오! 벽 깨나요? 벽 깨요. 데미지 많이 뽑아주고. 아! 아! 잘 막았죠? 아, 이거 질렸는데 회수 되나요? 회수 되나요? 아, 회수 돼요! <laughs> 어이, 너무 아프거든요? 버스트 찼는데, 이제 거리 안 줘야 돼요. 거리 안 줘야 돼요. JD 빅사, 아! 이거 어떡하죠? 아! 마무리! 오! 그냥 점프 요요. 오! 좆될 뻔했어요. 저거 만약 맞았으면은 턴 그대로 뺏기면서 버스트 차기 전에 죽었을 수도 있거든요. 자, 요요 계속 깔아주면서. 와우! 야! 우와! 이거 좋아요? 자, 이게 일부러 저게, 야, 잠깐만! 죽으러 들어오는데? 야! <laughs> 갑자기 구석으로 본인이 스스로 들어왔어요. 이거 어떻게, 어떻게, 어떻게! <laughs> 야, 좆됐다, 씨발! <laughs> 아! 죽었다! 야, 체력 조금 남았거든요? 아직 몰라요. 아직 몰라요. 오, 그레스 맞춰주면서, 이거 셋업. 아, 약간, 이거 실수했는데. 이거 로망 되나요? 로망 되나요? 세 바퀴나 될 것 같은데. 아, 안 되네, 씨발. 어우, 개막 assault. 야, 결과적으로 좋아요. 꽂아주면서. 자, 1S 나가면서 살짝 손해봤죠? 살짝이 아니라 많이 손해봤는데. 다리 바뀌고. 아, 뒷불로 잘 나왔어요. 하지만 JS로 공대공 때려주면서 남아있는 드론에 구석 압박. 보여요, 보여요, 보여. 아, 보인 것 때문에 잡기 눌렀는데. 오, 마무리. 온도. 자, 압박. 온도. 자, 칼 다 썼어요. 다음 압박은, 오, 중단 뚫어주면서, 아, 이거, 아, 버스트 맞은 거 좀 크거든요. 여기서 법안까지 했으면 진짜 끝난 거였는데. 하지만 칼 다시 가져오면서, 아, 이거, 아! <laughs> 압박! 또 하단 중단! 이지! 떨어져라! 뒷불로 나오긴 했는데! 아! 오! 데미지 봐. <laughs> 데미지 봐. 야, 데미지. 오! JD, JD. 아! 걸렸어요! <laughs> 원투 입설? 오! 아하. 아, 좆됐어요. 좆됐어요. 이거 콤보. 자, 이지. 아! Backstep 하다가 걸렸죠? 이거 마무리 되나요? 와! <laughs> 오, 이거 역을 노린 건데, 예, 살짝 오, 점프로 바로 피해주고요, 허잡을. 자, 이지, 야, 돌려주고, 야, 미친, <laughs> 지와. 오, 갑자기? 근데 이걸 오히려 잡아주면서, 딸딸이, 하나 구석, 이거 위험하죠, 이거. 게이지도 없어요. 나갈 자원이 없어요. 잘 막아줘야 돼. 아! 이러면 아프죠? 오히려 안 깨고, 이야, 딸딸이! <laughs> 자, 보안가 이제 저 드론 깔아주고, 자, 여기서 이지, 아우, 백스텝 잡아주면서, 자, 이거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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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 야, 이거 이렇게까지 맞아? 와! 우와! 좆됐어요. 이거 구석, 구석, 구석 중단. 더 무서워요. 딱밤! 아, 딱밤이! 와, 좆됐다! <laughs> 와, 와, 우와! 오, 오, 이거 뭐죠? 예, 이 슈퍼아머로? <laughs> 아, 딱밤! 이야! 야, 방금 이게, 뭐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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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한 대, 한 대 싸. 야, 근데 시간 주면 포템퀸이 불리해요. 아! <laughs> 오, 하단. 자, 이게 6P를 하니까, 어? 너 6P에? 그럼 나 2D 쓸 거야 하고 2D 쓴 거예요. 가위바위보입니다, 지금. 개막이 계속. 아, 역가자! 야! 콤보! 이야! 미쳤어요, 콤보! 아! <laughs> 마무리!